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이제 10,900원 편의점에서. 상태 괜찮네요. 아, 판이 달궈지면 올리브오일을 좀 둘러줍니다. 올리브오일을 뿌리는 용으로 나와요. 올리브오일 둘러주고, 저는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모지토. 행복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자, 이제 집게로 올리브오일이 풍미를 더해주기 때문에 많이 뿌려주는 게 좋아요. 스테이크 구울 때는. 자, 그리고 고기가 이렇게 깡깡 얼었네. 하나씩 먹을게요. 비가 오고 있어서 거의 이거 지금 야생이거든요. 하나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광고 아니고 그냥 내돈내산으로 쏟겠습니다. 오! 내돈내산 쏟겠습니다. 내슈빌 스테이크예요. 내슈빌 스테이크. 올리브오일을 두르니까 판이 타지가 않죠. 미디움 레어 좀 먹겠습니다. 미디움 레어. 소스는 메이드 소스, 제일 유명한 거. 별거 없어요. 메이드 소스로 먹으면 돼요. 아, 따가! 바로 뿌려서 먹을게요, 그냥. 오! 소스까지 살짝 데워주면 좋아요. 소스 이렇게 듬뿍 찍어서 먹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와, 안 익었다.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갈게요. 미국산 소고기예요, 이거. 떼주고 기름 부분. 오일을 좀 더 뿌려줄게요. 풍미를 더해주기 때문에 오일을 뿌려줘야 되고. 모지토. 아, 따가. 아, 기름의 공격. 그대로 뿌리면서 풍미.
요새 참 시대가 편리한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하지? 편의점에서도 부채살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마트에 가지 않아도. 양념을 좀 구우면서 구울게요. 살짝. 구우면서 구우면 안 되겠다. 떨어지죠, 하나씩. 모기가 좀 많아서 모기를 물리고 있긴 한데 그래도 행복합니다. 장갑을 좀 낄게요. 자연이니까요, 여기는. 오, 아웃백 갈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이거 먹으면 되지. 뿌려서 바로 양념 여기서 뿌려서 좀 덜 익긴 했는데 모지또. 아, 그래도 맛있다. 바로 양념 가줄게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 양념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어디서든 쓰는 Made for Meat이라는 건데 무조건 이거 먹으면 좋아요. 질기지도 않고 비가 오는 운치. 뜨겁긴 하다. 바로 뿌려서 질기지도 않고 딱 좋아요. 계속 뿌려줘야 됩니다. 이거 이분하게 익으려면 뿌려줘야 돼요.
바로 양념. 바로 양념. 닦아주면서. 아! 혀가 될 뻔했어요. 아, 계속 터요, 목이. 제가 불을 끄고 소스. 기가 막히다. 산에서 먹으니까 산이 아니죠. 개인 사유지입니다. 더 맛있어요. 캠핑 온 것 같고. 뜨거워요. 맛있긴 하다. 그러니까 음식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 구우면서 바로 먹으니까 맛있죠. 요새 제가 꽂혀있는 레몬 모히또 소다인데, 아, 정말 맛있네요. 어떻게 한 팩을 더 구울까요?